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엔 마고서버 접속법에 대해 알아봤었죠? 오늘 영상도 뉴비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바로 tame 매크로 돌리는 방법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테이밍 매크로를 돌리기 위해선 먼저 해줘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갓지오와 테이밍 스크립트 텍스트 파일을 다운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운 링크는 밑에다 남겨놓겠습니다. 받든가 말든가.
뭐라고?
그리고 파일들을 다 다운받았으면 울온을 영어 버전으로 바꿔줘야 하는데요. 하는 방법은 울티마 프로그램 깔려있는 폴더에 들어가서 요시포지라는 파일을 메모장으로 열어 아래 문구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곳을 이엔유로 해주고 메모장을 저장해줍니다. 이렇게 열면 왼쪽이 영어 버전, 오른쪽은 한국어 버전으로 게임이 열리게 됩니다. 따라하기 참 쉽죠?
어쩌라고?
아 그리고 이지유오는 라조와 유오에스 클라이언트에서만 호환되기 때문에 크러쉬를 쓰신다면 다른 클라이언트로 열어주세요. 이렇게 이지유오 프로그램과 울티마 영어 버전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게임 안에서 준비해줄 것이 있는데요. 우선 마구간에 가서 애니멀 로어 스킬을 골드를 들고 찾아가 삼십까지 배워줍니다. 대충 애니멀 로어 스킬이 삼십까지 올라간 것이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인데요. 엘프 여자 캐릭터와 테이밍 스킬 오십을 잡고 시작하셔야 하고 바로 뉴비 나눔 상자로 가서 테이밍 악세를 구해 칠십일 점 일 스킬을 넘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테이밍 매크로로 황소들을 자동으로 길들여 스킬 백이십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테이밍 악세를 못 구하겠다 싶으면 우리 서버 카톡에 도움을 요청하면 친절하신 고인물님들께서 흔쾌히 주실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
액세서리로 테이밍 스킬이 칠십일 점 일 이상 되었다면 루나은행에서 동쪽으로 조금 내려와 루나도서관에서 이 크리스탈을 클릭하여 디시트로 가서 폴라베어 세 마리를 tame해줄 것입니다. 책을 열고 이렇게 채팅을 쳐주면 디시트로 순간이동된답니다. 눈밭으로 와서 빠르게 북극곰 세 마리를 길들여주고 나만 귀한 마법이나 help를 써서 루나은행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접을 한번 해주면 북극곰 녀석들이 내 곁으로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루나도서관으로 가서 마을 크리스탈을 이용해 펠루카 젤롬 목장으로 가줄 건데요. 영플레이어라도 이런 식으로 채팅을 쳐주면 마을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젤롬 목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지유오를 이용해 tamer 매크로를 돌려볼까요? 우선 먼저 이지유오를 관리자 권한으로 반드시 켜줍니다. 그리고 마고젤롬불 목장이라는 스크립트 텍스트 파일을 이지유오에 불러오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길 보시면 여기 아이디가 매크로 돌릴 클라이언트 캐릭터 이름과 맞는지 확인이 되었다면 플레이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작은 창이 뜨는데요. 메뉴에 Auto Tame Creature를 체크만 해주시면 테이밍 매크로 완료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모습과 같이 자동적으로 캐릭터가 황소들을 taming하고 taming이 되면 북극곰을 이용해 tame이 완료된 황소들을 처치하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이렇게 스킬을 올리다 보면 스킬 수치가 높아져서 액세서리들을 하나씩 빼주면서 스킬을 올리시면 더 빨리 오릅니다. 처음 테이밍 스킬 오십에서 칠십삼 점 구가 되었습니다. 액세서리가 더 이상 필요 없겠죠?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위에 목장에 사람이 많아 밑에 목장에서 하고 싶다면 시작점을 수정해줘야 하는데요. 그건 이지유오를 멈춰놓고 이곳의 값을 왼쪽에 내가 캐릭터가 서있는 위치로 바꿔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 목장에서도 할 수 있답니다. 대신 아래 목장은 이 작은 집안에 황소가 나올 경우 캐릭터가 들어가지 못해 매크로가 꼬일 테니 되도록 위에 목장에서 하세요. 이렇게 매크로를 돌려 real 테이밍 수치가 구십이 되었다면 mastery book을 이용해 테이밍 스킬을 올릴 수 있는데요. Mastery book에 대해 생소하신 분도 있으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서버에 처음 시작하신 분이라면 누구나 가방 속에 이런 책이 있는데 이것이 mastery book인데요. 이걸 열어보면 각 스킬마다 두 개씩 기술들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우선 테이밍 관련 기술들을 두 개를 끌어다 놓으시면 됩니다. 하나는 펫이 싸울 때 경험치를 많이 얻게 하는 스킬과 또 하나는 훈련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은 나중에 펫 훈련할 때 써주는 스킬이니 알아두시면 되겠고 우리는 오른쪽을 이용해 테이밍 스킬을 올릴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mastery book을 클릭해서 animal taming으로 스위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스킬을 이용해 곰을 클릭해 taming을 수련해줍니다. 간단하게 라조로 매크로를 짜서 돌려주기만 하면 스킬 백이십까지는 쉽고 간단하게 올리실 수 있습니다. 아, 테이밍 스킬을 백 이상으로 올리기 위해선 파워 스크롤과 테이밍 mastery를 배워줘야 합니다. 제 집 뉴비 지원 상자에 많이 올려놨으니 알아두세요. 자, 테이밍 매크로 돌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도 잘 진행되질 않는다면 서버 카톡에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신 고인물님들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이 게임을 접는 걸 추천드립니다는 아니고 장난입니다.
시발놈이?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